자, 형님들 봉인된자물쇠 300개 스케줄이 또 들어왔습니다. 와, 인기가 드디어 나도 패왕 그 직관을 하면서 열심히 하더니 이제 드디어 오나 봅니다. 드디어 오나요 봄이? <laughs> 자, 오시는 분들은 환영하고요. 혹시나 팔로우, 구독, 좋아요, 그 다음에 추천 즐겨찾기 안 되신 형님들 좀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어차피 제가 질질 끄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갑니다. Let's go. <laughs> 자, 천천히. 자, 아까 전탄에 우리 27만 봉자 할 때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. 좋아요. 여기서 다이아몬드. 아까 두 배에서 두 배에서 두 배로 잘 나온 적이 되게 많아서 follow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대가리 쪽 고마워요. 오케이. 오케이, 아니고요. 항상 잘 나오진 않죠. 왜냐 지금 시작이니까 첫 끝발이 개끝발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이 정도는 그냥 준수하게 살살 예열한다라는 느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봉자 나오면은 그런 형님들은 맨날 봉자만 까겠죠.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현실은 냉혹하다는 거. 자, 다이아몬드. 아우 쉣. 일단 계약 6일 곱하기 2 12일 미쳤다. 저거 세라로 사면 저거 돈 미쳤어요. 너무 축하드리고요. 좋습니다. 아우 쉣. 자, 2배 let's go. 아하하. 아우, 다크니스 아까도 나왔잖아. 아, 다크니스 아까도 나왔잖아. 아, 잡을 때 아닙니다. 드래고니안 랜서 옆에 친구인 다크랜서의 친구. <laughs> 어둠의 창을 보여주지. 이런 친구의 이제 다크니스가 마창사 거 중에는 그래도 형님 축하드립니다. 마창수 중엔 제일 비싸요. 게이드. 2배. 아, 좋았어요. 신비한. 이거 빨간색이 되게 좋은 아이템이거든요. 형님 꼭 갈갈이 하세요. 아, 잠깐 약간 느낌 있었는데 지금. 에이, 설마 한 방에 빵 터지려고 하는 거지? 인정, 인정. 아, 왔다 왔다. 느낌 왔다 왔다 왔다.
잠깐 렉 걸려가지고 혹시나 했네. 두 배? 설마 여기서? 영중 두 방이면 게임 끝. 그렇지! 아, 오케이. 골고 나이스입니다, 형님들. 봐봐, 왔다 그랬잖아. 냄새가 캉캉 났다니까. 역시 고블린처럼 생겨서 고블리안 골고 기가 막히게 잘 나오죠. 자, 길이 한번. 하나, 둘, 셋. 어우, 쉣. 이제 소리가 역시 영롱해, 그치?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아우, 쉣. 그렇지. 냄새 팍 난다니까. 길이 딱 하고 나서 패 탁탁탁. 밑에서 한 장. 정마담에게 위에서 한 장. 오, 쫄았다이. 그렇지, 형님. 해방대 칼박 10개. 무려 세라다리. 아이고, 그렇지. 탐지석 새끼. 간 오지게 봐요, 탐지석. 아, 일부러 두 배 때 한번 그냥 찔러봤는데. 아, 일부러 세리 앞에서 가는 거, 아니, 세리 앞에서 한다. 일부러 아까 다이아몬드 한번 밀어 넣어봤거든요. 아. Yes! 좋습니다. 자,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, 형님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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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아, 아니야, 안 왔다. 오우, 쉣.
돈 쓰는 것 보러 왔음.
제 돈이 아니에요, 게이득. 제발. 제발. 제발, 형님! 응, 아니야. 제발. 5번.
그렇지. 자, 라스트 4개는요, 다이아몬드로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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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2배. 아, 좋습니다. 좋아요, 형님들. 이거 81,000세라거든요. 81,000세라 해가지고, 영광은 못 뽑았네요. 영광 못 뽑은 대신에 칼박 21개, 칼박 21개 강화권 상자에 플러스 알파로 골고라이언 5개. 대박. 헐. 헐. 헐, 헐, 헐. 기가 막혔죠? 무조건 이득입니다. 봉자 계산법 제가 한번 알려드렸죠. 봉자 계산법은요. 지금 600다리 대 1이기 때문에, 600다리 대 1이기 때문에, 600다리 플러스, 잠깐, 숲, 600, 이제 81,000세라니까 대략적으로 20%. 자, 1억, 1억 2, 1.25 정도, 1.25 정도 뽑으셨을 때가, 아니, 뽑으셨을 때가, 골드를 구매했을 때가 이제 81,000원입니다. 근데 여기서 1.25 곱하기 약 60%가 7,500만 골드 정도 뽑았을 때가 본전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왜냐? 왜냐? 칼레이도 박스는 왜 안 치죠? 여기서 대박 치면 어떡하죠? 그렇죠. 바로 이 정도면 쏘쏘인데 1억이나 뽑았다는 건 대박. 와우. 좋습니다. 형님, 그러면은 골고라이언 5개 다 까면 되나요? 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<laughs> 여기서 마무리하면 되나요? 아니야. 근데 진짜 잘 뜬 거예요, 형님. 100번 닦아가지고 5개 나왔잖아. 잘 나왔지 뭐. 그럼 되셨나요, 형님? 자, 그리고 혹시 600개 또 있는 건가요, 혹시? 네. 네, 무리해 주십시오. 잘 뜨게 해주세요. 아, 무리를 해서 잘 뜨게 해달라는 거죠? 네, 무리해 주십시오. 잘 뜨게 해주십시오. 맞나요? 아, 장난이고요. <laughs> 오케이, 고마워요, 형님.